의미 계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구약의 율법이 몇 개 정도 되는지 아세요? 예전에 한번 얘기한 바가 있는 것 같은데, 구약 전체 율법이 있잖아요. 구약의 율법이 어, 유대 랍비들의 전통에 의하면 육백십삼 개가 있다고 말합니다. 육백십삼 개. 근데 이 육백십삼, 육일삼이라고 하는 이 숫자에 굉장히 의미를 그들은 둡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인간의 신체의 뼈와 기관이 이백십사 개라고 말하고요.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인간의 신체 뼈 이백십사와 삼백육십오를 합치면 육백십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든 것을 다 세시고 이 인간이 매일매일 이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육백십삼 개의 율법을 줬다라고 하는 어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뭐 이것이 진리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문제는 이 율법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이제 다 없어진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여러분이 하실 수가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이 율법이 여전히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율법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예전에도 잠깐 언급했지만 세 가지로 대하시면 돼요. 이 율법은 첫 번째는 이제 폐기된 게 있어요. 폐기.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이제 완성이 돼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쓸모가 없는 폐기된 율법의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광야 시대에 위생에 관련된 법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은 광야를 지나고 지금은 이제 우리에게 해당되지 않지요. 그래서 위생법이라든지, 혹은 그때는 제사장 제도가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제사장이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이 외에도 많은 것들이 폐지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육백십삼 개 중에 폐지된 것들이 있을 것이고, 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그 중에 갱신이 된 것, 갱신. 그러니까 갱신이 되거나 폐지는 됐지만 그 의미를 조금 우리가 가지고 와서 지금도 그 의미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 의미를 좀 우리가 계승하는 그런 율법의 내용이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안식일은 여러분 폐해졌지요. 우리는 안식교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나 이 주일이라는 개념이 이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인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지키는 거거든요. 부활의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뻐하는데, 이 주일이 안식일의 의미, 하나님이 복되게 하고 거룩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또 쉼의 의미를 계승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은 아니지만 이것을 계승하는 의미로 여전히 우리가 어 이제 주일을 지킨다. 또 뭐가 있습니까? 절기 같은 거, 절기. 절기도 여러분 다 사실은 폐해진 거예요. 그런데 그 절기를 만들 때에 하나님이 주셨던 좋은 의미들이 있는 절기들이 있거든요.
그것은 우리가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그 의미를 받아들여서 절기를 좀 갱신하고 우리가 뭐라 그럴까요? 계승하는 그런 절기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때나 지금이나 유효한 게 있어요. 뭐냐? 도덕법 같은 거, 뭐 살인하지 말라. 그때도 살인하면 안 되고 지금도 살인하면 안 되죠. 뭐 이런 이야기들은 다 그대로 갱신이 된다. 그래서 육백십삼 개들을 이 세 가지 중에 카테고리별로 쫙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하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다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은 그 계승에 되는 그 율법 중에 안식일과 삼 대 절기가 있는데, 안식일은 뭐 우리가 말씀하신 여러분 주일 예배를 통해서 그 의미를 우리가 계승하게 되는데요. 삼 대 절기가 있어요. 삼 대 절기. 이 삼 대 절기가 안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안 해도 돼요. 그러나 그 의미가 너무 좋고 유익하기 때문에 한국 교회와 전 세계 교회가 공통적으로 좀 의미를 이어서 지키는 것이 있다 이것입니다. 그 삼 대 절기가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나왔습니까? 유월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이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매년 세 번씩, 이 매년에 세 번씩 주님께 나와 보일지라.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다 이 세 가지 내용이 은혜에 대한 감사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삼일절, 뭐 육이오, 팔일오 이런 것들을 기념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의미를 계속 되새기라는 것처럼 이 하나님께서 절기를 주신 것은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주님의 그 역사를 기억하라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영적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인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기억할 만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우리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뭐가 있을까? 유월절이라는 게 뭡니까? 애굽에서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하나님께서 구원한 내용이잖아요. 구원. 그 구원에 대한 감사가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거든요. 그럼 우리로 얘기하면 어떤 겁니까? 구원에 대한 감사. 우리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으니까 이 유월절의 의미가 우리에게는, 예? 고난주간과 부활절과 연관되어져서 우리가 이것들을 또 의미를 생각해 보는 것이죠. 또 맥추절은 무엇입니까? 밀의 첫 수확에 대한 감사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또 날짜도 어 이제 거의 유월 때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칠월 첫 주에 맥추절을 그 이름을 그대로 써서 맥추 감사절을 통하여 상반기에 하나님이 이 밀을, 밀의 첫 수확을 주신 것을 감사하는 것처럼 우리도 상반기에 하나님이 은혜 베푸신 것을 감사하자. 또 여러분 수장절은 이제 올 한 해에 대한 열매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사하는 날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추수감사절을 그것으로 지키잖아요. 추수감사절은 사실 미국에 건너간 어, 청교도들이 미국제 사실 절기거든요. 그죠? Thanksgiving. 근데 미국 선교사들이 한국에 오다 보니까 그 문화가 전해졌고, 추수감사절을 이 수장절의 의미로 우리가 연계해서 지금도 한 해에 대한 감사로 지키고 있는 것이라 이것이죠. 이걸 안 한다 그래서 여러분 이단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나 좋은 것은 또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한국교회가 이런 문화 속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다. 힘드세요?
음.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보세요. 저기 맥추 감사주일이라고 썼는데 이 맥추, 맥추가 뭐예요? 맥추. 맥주 말고 맥추. 근데 이제, 이제 맥추가 사실 맥주라고도 똑같은 의미이긴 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추는 추수한다는 거고 맥은 뭡니까? 맥? 뭘 추수하는 거예요? 보리 맥자를 쓰잖아요, 그죠? 뭐 맥콜 뭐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맥. 그런데 지금 원래는 어, 맥추 날에 보리가 아니라 밀을 추수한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히브리어에는 밀, 영어에도 밀, 다 밀이야. 근데 한국은 뭐야? 맥이야, 맥. <laughs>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맥추절이 이름이 잘못된 거다. 밀 추수 감사주일 이렇게 해야 된다. 근데 우리가 이제 밀을 추수하진 않는데, 근데 저는 거기에서 반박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냥 맥자 써도 된다. 왠 줄 아세요, 여러분? 어, 맥하면 보리만 생각하죠, 여러분. 밀이 한자로 어떻게 돼? 밀. 아세요? 이거 아시는 분이 거의 없더라고. 밀. 혹시 어르신들 밀이 뭡니까 한자로? 소맥이에요, 소맥. 요즘 소맥하면 여러분들이 자꾸 딴 생각하시는데 소맥. 그러니까 보리는 대맥, 어, 대맥이고 어, 밀은 소맥이란 말이야. 그리고 여러분 요즘에 귀리 많이 드셔. 귀리. 귀리를 연맥이라 그래, 연맥. 그래서 맥자를 쓰는 곡물들이 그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아니 뭐 이미 지켜온 거 이거 뒤집는 것도 어려워요, 사실. 이거 이름 바꿀, 이거 바꾸려면 벌써 한 백 년 걸려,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대맥, 대맥이라고 안 했잖아. 그냥 소, 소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미리 소맥이니까 그래서 맥추 감사주일이라고 제가 한국의 전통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얘기를 해볼게요. 이왕 얘기한 거 뭐 조금 더 얘기해 볼게요. 어, 이제 우리는 태양력을 지킵니다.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근데 유대력이라고 있어요. 근데 유대력 얘기하면 좀 복잡해지니까 태양력을 기준으로 이스라엘의 절기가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먼저 삼월, 사월, 이제 우리로 얘기하면 봄이잖아요. 삼, 사월에 그 첫 번째인 유월절이 진행이 돼요. 그러니까 유월절을 맞이하고 나면 칠 일 동안 우리 주님은 무교절을 또 지키라 그래요. 그리고 무교절이 지나면서 초실절, 첫 번째 열매가 맺어지는 초실절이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성경은 유월절, 그 다음에 무교절, 초실절을 하나로 묶어요. 같은 의미로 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유월절, 초실절, 또 무교절이라고 해서 쓰는데, 우리가 삼, 사월에 고난주간과 부활절이 있기 때문에 정말 딱 들어맞잖아요. 그죠? 삼, 사월에 주님의 구원, 유월이 구월이니까 구원을 기억하면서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보내는 것이고, 또 삼, 사월 말고 이제 오, 유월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우리가 지금 말하고 있는 어, 맥추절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맥추절을 칠칠절이라고도 말합니다. 왜냐하면 유월절 다음에 칠 주, 칠 곱하기 칠은 칠, 칠에 사십구잖아요. 그래서 칠칠절을 오순절이라고도 말을 하는 거야. 사십구에서 오십하고 가깝잖아. 칠칠절, 오순절, 그리고 미리 나오는 맥추절. 요것이 이제 오월, 유월이 되는 거예요. 이게 상반기에 대한 감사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구월, 시월이 있습니다. 요때가 수장절, 그래서 모든 것들을 수확하는 수장절과 함께 이들이 광야 생활을 또 기억하기 위해서 초막을 지어서 마당에다가 또 초막 생활을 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의 삶을 살던 우리가 이렇게 지금 가나안 땅에서 큰 수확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결실의 시간을 우리가 추수감사절로 또 연계해서 한국교회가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시비를 거시지 마시고, 우리 교회와 다른 교회는 좀 다르다 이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 최근에 한국교회는 왜 우리가 미국제 추수감사절을 지키냐 해서 한국제 시월에 추석 때에 이렇게 하는 교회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그 의미를 담아서 진행하면 되겠다. 그래서 안식일, 주일과 삼 대 절기가 한국교회에 많이 계승돼 있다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남은 시간에는 맥추절 하나 얘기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제목이 맥추절의 의미가 뭐냐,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계승하고 있느냐, 계승해야 되느냐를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설교를 마칠 건데요. 한번 성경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레위기에 보니까 어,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도 나오고 레위기 이십삼 장에도 이십삼, 이십삼 장에 다 나오는데요. 십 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 가나안 땅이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 이게 뭐라고요? 지금 밀이라고요. 밀. 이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올 것이다. 모든 이삭을 가져오라는 게 아니라 그 이삭의 한 단을 첫 번째 것을 가져오라는 거예요. 저를 보세요. 성경에는 이 첫 이삭, 첫 열매, 첫 번째 것을 드린다는 것은 전체를 드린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심판이 있을 때도 그 애굽에도 아들들, 첫 아들, 뭐 이런 것들이 다 심판을 받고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를 드린다는 것은 다 드리는 거예요. 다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밀을 수확했습니다. 그 풍성함 가운데 첫 번째 단, 그게 뭐 얼마나 양이 되겠어요. 그러나 그 첫 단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이것이 맥추절의 의미고 드림의 의미, 감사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어, 혹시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가 맥추절에 이렇게 감사헌금을 좀 이렇게 광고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의미를 우리가 계승하자는 거예요. 이 상반기를 돌아보니까 어, 너무 감사한 게 있네. 그러면 그 부분, 그것에 대한 감사로 작은 부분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여러분 다른 헌금과 구별하여 이렇게 드리잖아요. 그러면 주님께서 너무 기쁘게 받으시겠죠.
혹시 여러분 통째로 드려본 적은 있어요? 통째로. 여러분들의 인생에 혹시 직장 생활을 하거나 뭐 어떤 좋은 일이 있는데 그 첫 번째 것을 그냥 통째로 드려본 적이 있느냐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대단한 신앙의 고백이라고 저는 봐요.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이 의미들을 계승해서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다 이것입니다. 또 한번 볼게요. 신명기. 오늘은 성경을 설명하는 것으로. 자, 일곱 주를 셌지니, 자 이제 유월 어 이제 일곱 주를 세, 그러니까 유월절부터 일곱 주를 세는 거예요. 그러면 또 역시 어, 맥추절 칠칠절이 되잖아요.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 이게 맥추절이라 그랬어요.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주신 대로야. 그러니까 없는 것을 하는 게 아니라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어떤 마음으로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릴 때는 하나님이 억지로 이걸 하라는 게 아니에요. 다 자원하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 공동체는 여러분 억지로 하잖아요. 우리 빛소교회가 지금까지 뭐 헌금이라든지 이런 사역을 할 때 억지로 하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도 싫어요 그렇게. 예? 막 헌금 바구니 돌리면서 빨리 지금 있는 주머니에 지금 있는 거 지갑 다 열어서요 막 이런 적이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다 자원함을 하는 거지 우리가. 예? 그리고 또 보세요. 십일 절이 참 감동적인데, 너와 네 자녀 노비, 너와 네 자녀와 노비는 가족들을 말하는 것이죠. 가족들과 그 다음에 성중에 있는 레위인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그러니까 이웃을 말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거예요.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뭐라? 즐거워하라. 자, 저를 보십시오. 아, 맥추절의 의미는 하나님 앞에 첫 번째 것을 구별하여 드리는 것이고, 이 드림은 자원하는 마음이어야 하고, 그죠? 그리고 이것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또 나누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야 뭐 매월 월급 받으시겠지만 이들은 농사 농경사회는 씨 뿌리고 열, 고생해가지고 한 번 이모작이면 두 번, 한 번 열매를 맺는 거거든요. 이 엄청난 그, 이, 이, 이 기쁨과 은혜가 있잖아요. 이것을 가족들과 노비들과 나누고 또 지역에 있는 레위인들, 고아와 과부 다 나누는 거야. 그러면 기쁨이 있을까 없을까? 기쁨이 넘치겠죠. 그래서 이 맥추절은 너무너무 즐거운 날이죠. 너무너무 즐거운 날이죠. 예? 이렇게 표현하면 될까요? 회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너스와 상여금을 막 엄청나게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주는 사람도 너무 즐겁고 받는 여러분들도 너무 기쁘고 그런 것 아니겠어요? 이제 그런 의미라는 것이죠, 맥추절은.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중에 하나 오랜만에 이 성령께서 탁 꽂히게 하는 하나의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뭘까요?
고아, 고아, 고아라는 단어가 있죠. 객과 고아와 과부. 어제 우리가 바자회 했는데 바자회 왜 했죠? 미얀마 고아원 돕기 위해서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우리 간사님에게 정산하셨어요? 그랬더니 아직 완벽히는 못했습니다. 대략 아세요? 그랬더니 작년보다는 많이 그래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다. 근데 턱없이 부족하지 뭐. 백오십만 원 되는 건지 모르겠네. 제가 몇 개월 전에 우리 이은상 선교사님 미얀마에 계시잖아요. 또 한국에 들어오실 때마다 저를 뵙고 또 저희 예배도 오늘도 설교를 들으실 거예요. 이은상 목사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장 목사님, 고아원에 밥솥도 필요하고 냉장고도 필요하고 책상도 필요하고 연필도 필요한데 물품 좀 한번 지원해 주세요. 그래서 내가 아이 그럼요. 그 고아원 이제 건물 다시 지었는데 한 일억 이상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선교사님이 여기저기 집회 다니면서 설교하시고 또 사례비 집어넣으시고 또 감동받으신 분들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후원한 걸 다 모아서 땅을 사서 건물을 짓고 이 오랜 시간 동안 이걸 했단 말이야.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너무 힘든 일이니까 선교사님 뭐 그것까지 하세요. 신학교도 이거 짓는데 거의 칠, 팔억 들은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교회에서는 시드머니 이천만 원 지원한 게 다거든 사실. 교회에서 천만 원, 제가 개인적으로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 지원한 게 다인데 그 칠, 팔억짜리를 했더라고 가니까. 근데 옆에 또 땅이 있는데 그 고아들이 많으니까 고아원을 또 하나님 땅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땅 주시면 하나님이 건물도 주실 거 아니에요. 땅은 여러분 함부로 받으면 안 됩니다. 선교사들의 철칙이에요. 받으면 뭘 결과를 내야 되거든. 준 사람 입장에서는 땅 받아놓고 뭐 도대체 아무것도 안 올라가느냐. 아니 건물 돈도 주든가, 건물 돈은 안 줘요. 그냥 땅만 주세요. 그러면 이거 미치는 거예요 이거. 근데 하나님이 하시겠지. 믿음으로 나가시는 분 아니에요? 건물 다 지어진 거예요. 그랬더니 저한테 와서, 제가 고아원 지을 때는 우리가 일 푼도 후원을 안 했거든요. 안 될 줄 알고. 근데 되네요. 주님이 하시는 데는 정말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한테 장 목사님 우리 교인들에게 한번 광고해서 항상 특별헌금 교회에서 한 번씩 하니까 우리 고아원 좀 해줘요 이렇게 부탁을 하길래 제가 알겠습니다. 기도하고 때가 되면 적절할 때 말씀을 드릴 겁니다 해서 이제 바자회를 했죠 우리가. 근데 그거 가지고는 턱 없어요 여러분. 뭐 백오십만 원 보내가지고 무슨 물품을 얼마나 사겠습니까? 근데 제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는데 주님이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이번 주에 맥추 감사 헌금 거칠 거잖아요 우리가. 예? 저도 좀 오늘 과하게 했어요. 이 헌금 중에 일부를 미얀마의 고아원에 좀 보내는 게 어떻겠냐 이런 마음을 주셔요. 저도 지금 다 보내라는 마음은 내가 좀 못 받아들일 것 같고 우리도 형편이 그러니까 일부를 보내는 것으로. 그래서 운영위원들하고 한번 이제 최종 금액을 상의해서 보낼 건데요.
혹시 여러분 예전에 어렸을 때 이런 꿈 꾸지 않았어요? 아, 나 나중에 하나님 고아원 같은 거 내가 할게요. 아, 여러분이 하지 마세요. 어, 미얀마 다른 사람들이 하도록 여러분들은 도와주세요. 여러분 직접 못해요. 어, 조지 뮬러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냥 여러분들 잘 사시고 고아원 우리가 도와주면 돼요. 도와주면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요청할게요. 이번 하반기에 우리가 뭐 특별한 것은 없을 것 같은데 상반기에 별내 빛소교회 세우는데 좀 여러분들 후원하셨는데 마음에 감동 오는 대로 아까 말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금액에 뭐 크고 작음과 상관없이 감동 오시는 분들은 맥추감사 헌금이나 혹은 고아원 목적 헌금으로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다 이렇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아원 한번 우리가 지원합시다. 네. 아멘이 없네요. 우리가 그동안 많은 거 했어요. 해외에다가 우리가 교회도 세웠고요, 시리아 난민 학교도 세웠고, 방글라데시 방과후 교실도 세웠고, 또 신학교도 세웠고, 우리 명의로 하나도 안 했어요. 다 그냥 줬어요. 현지인들한테 다 세웠어요. 국내에서 우리가 여러 교회 세웠고요. 필요할 때 학사관도 세워 운영했고요. 선교관도 세워 운영했고요. 지금은 작은 도서관 운영하고 있고요. 필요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마음으로 세우는 거예요. 이렇게. 그곳에서 복음의 열매들이 맺혀나가는 것입니다. 이 일에 수고하고 헌신하는 우리 빛소의 가족들을 축복하고 격려하고 함께 이 위대한 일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예, 하나 잠언 말씀 볼까요? 한번 하나 더. 그런데 이 잠언에 보니까 맥추절과 연관돼서 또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 이게 이제 맥추절의 의미잖아요. 첫 소산이니까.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런 소산물로 드리는 거예요. 저도 부모님 공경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매달 용돈을 드리거든요. 뭐 여행 가신다고 하면 여행비도 드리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면 주님께서 그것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것이죠. 근데 저는 구절만 있어도 저는 할, 참 감사하거든요. 구절만 있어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공경하기 때문에 기꺼이 나의 그저 소산물을 드리죠. 그런데 우리 주님이 이렇게 하면 내가 너희들을 축복할 거야 라고 약속을 또 주세요. 십 절이 너무 귀합니다. 그리하면, 약속이잖아요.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창고가 찬다.
그 뭐예요? 풍성함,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풍성함이 있다는 거예요. 포도즙 틀이 있는데 포도즙이 나와야 돼. 포도즙을 주님이 주신다는 겁니다. 저를 보세요, 여러분. 이게 좀 말이 안 돼요. 이게 세상의 눈에는, 세상의 계산법으로는 이게 말이 안 되는 계산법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있는 어떤 재정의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면 우리는 마이너스가 됩니까? 플러스가 됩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게 이게 세상의 계산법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 그 작은 것이라도 너희가 내놓으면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천국의 계산법입니다. 성경의 계산법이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다 경험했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림의 기쁨이 왜 있습니까? 드리면 드린 것보다 주님이 더 채워주는 것을 내 삶에 경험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이거든요. 자, 오늘 여기서 예배드리는 분들이 세상의 계산법으로만 살아가시는 분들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성경의 계산법을 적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차이는 뭐냐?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정말 믿느냐, 믿고 믿고 한번 내가 순종해 보느냐, 아니면 아, 나는 좀 힘든데 내 믿음이 너무 부족해서 못할 것 같아 하면 순종 못하는 거예요. 주님 뭐 순종 못한다고 뭐라 그러지 않습니다. 다 자원하는 것이니까 이것은. 그러나 이것을 순종해 봤더니 어? 천국의 계산법대로 내 인생이 작동되네라는 것을 경험하는 거죠. 저는 우리 빛소의 식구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왜 하느냐? 여러분들이 천국의 이 계산법대로 여러분의 인생이 작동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사님이 헌금을 더 걷어가지고 하, 여러분 안 해도 괜찮아요. 그런 거 아니라니까. 오늘 주보 뒷면에도 보니까 우리 교회 재정이 나오잖아요. 다 우리는 투명한 교회 아닙니까? 이번 달에도 잘 살았어. <laughs> 내가 보니까 주님이 다 하세요. 주님의 교회를. 없으면 줄이면 되고 있으면 더 누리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고아원 돕자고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이 여기서 이제 작동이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작동돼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여러분들이 정말 누리기를 원하기 때문에 저도 누리고 있고 우리 교회도 누리고 있고 많은 성도들도 누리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이 좀 자라서 이것을 누리면 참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말씀을 오늘은 성찬식이 있으니까 짧게 할게요. 제가 목회하면서 첫 열매를 드리는 분들을 종종 경험합니다. 첫 열매. 그러니까 어, 뭐 직장 생활을 해서 첫 열매를 얻거나 어떤 뭐 자영업이나 이런 뭐 해서 첫 열매를 얻는 사람들이 첫 시작하잖아요. 뭔가를 시작할 때 첫 열매를 얻는 사람들이 그냥 교회 헌금에다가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은 안 해요. 꼭 저한테 옵니다. 그래서 목사님에게 이 사실을 밝혀요. 제가 오늘 첫 월급인데 통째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요번에 장사를 시작했는데 첫 번째 매출, 매출을 갖고 오면 안 되지. 매출하고 다 빼고 나서 소득만 갖고 와야죠. 소득 갖고 와서 이게 첫 열매인데 제가 그냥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런 말씀들을 기억하고 있으니까 일부만 드려도 되는 건데 그냥 통으로 드리는 그런 문화가 있는지 통으로 갖고 와요. 헌금하면 그냥 하시지 왜?
근데 왜요? 뭔가 목사님에게 알리고 이 사실을 내가 쉽지 않은 일이니까 기도 한번 해달라는 거지. 그러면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너무 감동이 커요. 그래서 그냥 기도하지 않습니다. 봉투가 있으면 봉투에 그 사람 손을 올리고 그 사람 손 위에 내 손을 올려서 평상시보다 더 걸걸한 목소리로 간절하게 제가 기도해 주지 않겠어요? 어떤 의미입니까? 정말 감동적인 것이죠. 주님, 이 청년이, 이 형제가, 이 자매가 첫 번째 열매를 통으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 뭐 하라고 해서 하는 건 아니고 그 마음에 감동이 돼서 하는 건데, 주님께서 이분의 인생에, 이 자영업에, 이 삶에 복을 좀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약속대로. 이렇게 제가 간절히 기도를 해주지요. 그 중에 어떤 분이 계셨냐? 여기 계시는데 오래전 얘기입니다. 책을 한 권 청년 때 썼어요. 그러니까 아주 유능한 친구인데 책을 써서 책을. 여러분, 책을 쓴다는 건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책을 가지고 저에게 왔어요. 그러면서 봉투를 가지고 왔어요. 뭐라는지 알아요? 목사님, 인세입니다. 인세. 백만 원이 넘어요. 어떤 출판사는 인세를 먼저 주거든요. 선 인세를. 천 권 찍으면 천 권에 대한 인세를 먼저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가지고 왔더라고요. 제가 너무 감동이 됐어요, 이 청년에. 그래서 간절히 기도를 해줬어요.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데 울지 마요. <laughs> 여러분, 이 청년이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낳고, 제가 보니까 본인의 역량보다 하나님이 더 축복하신 것 같아요. 좋은 회사를 다닙니다. 지금도 좋은 회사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재정적인 축복을 많이 주셨어요. 저는 그 친구를 볼 때마다 그때가 기억나. 그때 하나님께 드린 그 작은 첫 열매가 이 친구의 인생에 놀라운 축복으로 역사하는구나. 이 친구 외에도 여러 명이 있었어요. 주로 청년들이 많이 하더라고. 청년들은 뭐 처자식이 없으니까 그냥 던져버리더라고, 한 번씩. 첫 월급 받아가지고 가신 청년도 계시고, 또 자영업자 중에는 첫 번째 소득입니다 해가지고 갖고 오세요. 야, 여러분, 저도 못 해본 거예요. 저도. 나도 누가 이걸 좀 일찍 알려줬으면 내가 첫 월급이 전도사 때 오십만 원이었으니까 적을 때 한번 던졌어야 되는데, 내가 교사 생활할 때 첫 월급이 그때 한 백칠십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때 던졌어야 되는데 그 기회를 놓쳤단 말이야 나는.
여러분 자녀들한테 한번 교육하세요, 그런 거. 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진정한 맥추절의 의미를 새기시는 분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맥추절 될 때마다 상반기를 정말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할 것이 있으시면 작은 부분이라도 떼어서 주님 앞에 감사로 올려드리시길 바라고, 또 추수절이 되면 일 년을 또 생각해 보시면서 또 조금씩 떼어드리고, 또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맞이하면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 죄와 사망과 고통에서 나를 출애굽시키신 그 주님 기억하시면서 감사하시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에 성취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